겨울밤에는 분명 일찍 누웠는데도 새벽에 한두 번은 꼭 눈이 떠지는 날이 있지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기기 쉬운데 사실은 몸이 잠을 자는 동안 열을 조절하느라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난방을 올리고 두꺼운 이불을 덮으면 처음엔 포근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불 속이 미세하게 더워졌다 식었다 하면서 몸이 뒤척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딱 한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불 속이 답답해질 때 발끝만 살짝 밖으로 빼서 열을 한 군데로만 빼는 것입니다. 팔을 꺼내면 어깨가 시릴 수 있는데 발은 조절이 쉬워서 다시 넣기도 편합니다. 발끝을 조금만 빼도 몸 전체 열이 내려가면서 푹 다시 잠들기가 한결 수월해지는 분들이 많아요. 다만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는 밤새 강하게 쓰면 땀이 차거나 저온 화상 위험이 생길 수 있으니 잠들기 전만 따뜻하게 하고 낮추는 쪽이 더 안전합니다. 불편하거나 통증이 있으면 무리하지 마시고요. 요즘 이런 새벽 깨기 부쩍 잦아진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로 함께 해주셔도 좋겠습니다.